저는 이 시간 여러분과 함께 두 행렬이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나사렛 남쪽 20리에 위치한 나인성 근방에서도 어디론가 가는 사람들, 또 어디선가 오는 사람들이 행렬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나인성에 살던 한 과부에게 하나뿐인 독자가 죽는 비극이 벌어졌습니다. 과부는 남편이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의지할 대상이 없는 나약한 사람인 것입니다. 또 독자는 과부에게 있어서 유일한 기쁨이었고 마지막 남은 소망이었습니다. 그런 까닭에 독자의 죽음은 바로 절망인 것입니다. 현재도 이러한 슬픔들이 계속되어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없는 개인과 가정과 사회는 나약한 과부와 같고, 예수님이 없는 소망은 죽은 독자와 같고, 예수님이 없는 죽음은 절대 절망인 것입니다. 오늘 나타난 이 두 행렬에 대해서 살펴보면서 교훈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이 두 행렬입니다. 본문에 두 행렬에 대해서 말하기 앞서서 두 부류의 집단이 먼저 등장합니다. 먼저 두 부류의 이야기, 누가복음 7장 11절에 보면은 그 후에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새 제자와 많은 무리가 동행하더니 했습니다. 나인성으로 가시던 예수님과 또 동행을 하는 이 두 부류는 바로 제자와 무리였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을 보면은 예수님 주변에는 언제나 많은 사람들이 운집해 있었습니다. 그때마다 이 두 부류에는 자주 함께 등장하지만은 서로에게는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무리들은 예수님의 부르심이 없어도 자기들이 스스로 자원해서 따라다니는 부류로서 이름이 알려지지도 않습니다. 분명히 예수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듣고 또 예수님에게 병고침도 받고 또 예수님과 함께 칠병이어 오병이어와 같은 식사도 같이 했지만은 예수님께 전적으로 헌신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바로 무리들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제자는 예수님의 분명한 부르심을 통해서 예수님께 나왔고 또 예수님께 속하였으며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사람들인데 하나님 나라의 그 이름이 의미 있게 기억되는 헌신자, 그들이 바로 제자인 것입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은 지금 어느 부분에 속하는가? 무리에 속하여 있는가? 아니면은 제자에 속해 있는가? 이 두 행렬의 이야기입니다. 비극이 벌어진 그 나인성 근처에서 두 행렬이 서로 맞닥뜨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 두 행렬에 어떠한 행렬들인가? 먼저 나인성에서 나오는 행렬입니다. 장지를 향하던 과부와 상여를 맨 자들의 행렬들입니다. 나인성 과부는 독자 외아들 하나뿐입니다. 피덩이 같은 어린 것을 키워서 이제는 장성한 청년이 되고 준수한 청년이 되었습니다. 나인성 과부는 이 아들이 자는데 문을 닫고 돌아서 입가에는 함박 웃음이 있습니다. 왜? 내가 이때까지 구정물에 손대가면서 길쌈하고 수고하고 했던 이 보람이 이제는 좋은 어진 자부를 맞이하면은 우리 가정도 대를 이어가게 되고 그리고 우리 가정도 행복하게 되겠다는 그 소망과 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생때 같은 이 청년 아들이 죽었습니다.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꺼지는 것만 같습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이 아들에게 그 가슴을 손을 얹고는 뒤흔들기 시작합니다. 아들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야, 깨어나봐, 정신 좀 차려나봐, 일어나봐 하며 아무리 뒤흔들어도 고동치던 심장은 멎어졌고 그렇게 따뜻하던 손과 발은 점점 싸늘하게 식어가고 굳어져가고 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와서 보더니 죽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행렬을 가져오고 그리고 관에다가 넣고 앞에는 요령 소리가 나면서 어화홍 어화홍 어화능차 어화 간다 간다 나는 가네 어화능차 어화홍 북만산천 향해 가네 어화능차 어화홍 이제 가면 언제 오나 어화능차 어화홍. 나인성 과부는 지나가는 관을 들고 불효막심한 이놈아, 죽으면은 이 애미가 먼저 죽어야지. 내 앞에 너가 어떻게 먼저 죽는단 말이냐? 나는 무슨 팔자로 남편도 죽고 이제 너마저 죽고 내가 어떻게 살아간단 말이냐? 그 오열의 눈물을 흘리면서 그 행렬이 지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뭐냐? 예수님을 따라가면은 영생의 길, 형통한 길이 행렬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으면은 그런 죽음의 행렬이지 살아있는 행렬이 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반대로 나인성 안으로 들어오는 행렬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제자들과 일행이 이제는 나인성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 청년은 나인성 가운 바깥으로 이제는 장지로 가는데, 그런데 안으로 들어오는 예수님의 그 행렬들은 살아있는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화기애애하고 이런 행렬들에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또 예수님을 따라가면은 영생의 길이요, 예수님을 떠나면은 사망의 길인 걸 우리는 알아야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과 함께 천국 영생을 함께 향해가는 생명 행렬이 되기를, 또 거기서 벗어나지 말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한 우리는 영원한 사망 행렬에 속한 자들을 일깨워서 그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 행렬에 합류할 수 있도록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데 앞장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슬픈 자를 친히 찾아오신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어떤 위로를 해주셨는가? 먼저 예수님은 과부를 보셨다는 것입니다. 7장 13절에 보니까 주께서 과부를 보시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찬송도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했네 하는 그런 찬송과 가사가 있습니다. 오늘 나인성 과부가 주님을 먼저 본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인성 과부를 먼저 보았던 것입니다. 죄와 사망과 고통에서 몸부림치고 울고 있는 그 오열하는 과부를 보셨습니다. 주님은 의지할 사람이 없고 단 하나뿐인 그 소망마저도 잃어버린 과부의 눈물을 보시고 친히 찾아오신 것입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온 것도 우리가 주님을 만나러 온 것이 아니라 주님은 이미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심령과 여러분의 생활 속에 찾아와서 함께 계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보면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이 과부를 불쌍히 여기셨습니다. 누가복음 7장 13절에 불쌍히 여기사 울지 말라 하시고 했습니다. 과부를 먼저 보신 예수님은 한 여인이 마지막에 희망을 잃어버리고 슬픔에 가득 차서 말할 수 없는 아픔과 고통을 당하는 그것을 주님이 먼저 알고 울지 말라고 공감을 하십니다. 독자를 잃은 과부의 그 아픔을 누구보다 너무나 잘 아시는 예수님이 그 마음, 예수님도 같은 심정으로 찢어지는 그 마음으로 그대로 느끼면서 울지 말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4절 이하를 보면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죄와 사망에서부터 구원을 얻은 것은 철저한 주님의 긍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울지 말라고 하신 예수님은 바로 가까이 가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14절에 보니 예수님은 가까이 가서 그랬습니다. 바로 이 말씀을 보게 되면은 과부나 상여를 맨 자들이 예수님을 불러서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또 예수님이 부랴부랴 빨리 와달라고 요청한 것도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먼저 스스로 다 알고 계시고 그들에게 예수님이 먼저 가까이 다가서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도와주시기 위해서 여러분과 내가 주님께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여러분 아이에게 이미 가까이 와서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까이 와 계시는 것을 잊어버리고 자꾸 고민하고 불안해하고 염려하고 근심하고 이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외로울 필요 없어요. 왜? 여러분이 고통스러워할 필요 없어요. 힘들어할 필요 없어요. 왜? 여러분이 어떤 일 혼자 있을 때 너무 힘들어하고 이렇습니다. 그런데 이미 주님은 거기 계시는 거예요. 주님은 시공간을 초월하여 지구상 어느든 여러분에게 가까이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하는 일을 모르는 거 하나도 없어요. 다 알고 계셔요. 그러므로 여러분 이제는 어느 곳이든 간에 힘들면은 성령님 나 좀 도와주세요. 내가 이런 난처한 입장에 있습니다. 내가 어렵고 고통을 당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러이러합니다 하면은 성령님이 뭐냐, 그것을 힘을 주시고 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가는 길을 인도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까이 가서 보시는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관에다가 손을 대셨다는 것입니다. 14절에 보니 가까이 가서 그 관에 손을 대시니 그랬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관은 시체가 들어있는 사방이 전부 다 막혀지는 나무 상자처럼 그런 것을 관이라고 가리키는데, 하지만은 여기 15절에 나오는 죽었던 자가 일어나 앉고 그런가 보면은 이 관은 위에 뚜껑이 없는 열려져 있는 관이에요. 그래서 그 관이 갈 상자든지 아니면 뭐 나뭇가지를 어떻게 했든지 어쨌든 간에 위로 관에 뚜껑이 없는 그런 관이었습니다. 거기에 가까이 가시더니 우리 주님은 손을 대었다는 겁니다. 오늘 손을 대었다 하는 것은 죽은 자의 이 관입니다. 성경에서는 유대인들의 청결 방법에 따르면은 죽은 시체나 무덤에 관계되는 것에 접촉하는 것은 부정한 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죽은 자에게 손을 댄다는 바로 그 자체만으로도 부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의미에서 예수님의 사랑은 율법마저도 초월하는 바로 주님의 참된 사랑인 것입니다. 율법에 의해서도 죽은 자의 시체는 만지면 부정이 타기 때문에 안 된다고 하는 율법에도 정해져 있는데도 예수님은 가는 곳마다 죽은 자에게 그 부정한 것도 생각지도 않고 손을 내밀었다는 건 뭐냐? 주님의 사랑은 진실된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영원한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희생적인 사랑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과 내가 주님을 배반하고 돌아선다고 그래도 주님은 상대적인 사랑이 아니에요. 너가 나를 사랑했으니 내가 너를 사랑한다가 아니에요. 나는 주님을 배반하고 돌아서도 주님은 나를 사랑하는 일방적인 사랑이 주님께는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회당장 야이로의 딸, 무남독녀 죽은 그 딸도 시체에 손을 잡고 달리다굼 하고 일으켰잖아요. 오늘 여기서 이 관에 부정한 걸 다 알면서도 주님은 뭐냐? 일어나라고 청년을 말할 때 그 관에다가 손을 대셨다는 건 뭐냐? 최고의 사랑이에요. 어느 누구도 그래 할 수 없어요. 예수님은 그리고 일어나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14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청년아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일어나라 하시매 했습니다.
시체에게 말을 걸고 대화를 시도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어느 누가 본 적이 있겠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아무도 말을 걸어보지 않는 이미 죽은 시체를 향해서 청년이라고 부르시고 일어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피조물에 생명을 주관하시고 이미 죽은 자들까지도 마찬가지로 생명을 주관하고 있기 때문에 일어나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죽은 시체 같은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일어나라고 하는 것은 주님은 죽은 자나 산 자나 그게 문제될 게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죽으면 살리면 되시는 거고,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한 번도 장례를 치러본 일은 없어요. 죽은 자도 다 살리셨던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사랑으로서 능력을 행하셨다는 것입니다. 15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를 어미에게 주시니 그랬습니다. 나인성 과부였던 이 독자 이 청년이 의식이 완전히 돌아와서 죽기 이전의 상태로 완전히 회복이 되었습니다. 이 놀라운 기적은 예수님께서 과부에게 새로운 선물을 주시는 죽은 아들을 되돌려 주는 것입니다. 이 청년이 죽어서 이제는 도저히 가망이 없는 모든 이런 일만 있는데 주님은 그 청년을 살려서 다시 어머니에게 줬다는 것은 이거는 보통 선물이 아닌 엄청난 이거는 은혜고 축복이고 기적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역사 중에서 엘리야와 엘리사도 죽은 자를 살리는 기적을 이룬 이래로 약 600년 동안 한 번도 죽은 자를 살리는 일이 없었는데 예수님께서 바로 죽은 자를 세 번이나 살리셨는데 오늘 이 살리는 것이 바로 첫 번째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은 상황이 한순간에 바꿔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슬퍼하는 사람들의 행렬이 기뻐하는 사람의 행렬로 바꾸어지게 된 것입니다. 장례로 가던 행렬이 축제 행렬로 바꾸어지게 된 줄 믿습니다. 애통하면서 부르짖던 그 슬픔의 애가가 목청껏 외쳐서 부르는 환희의 송가로 바꾸어지게 된 것입니다. 시편 30편 5절에 보면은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게 되면은 죽겠다고 울던 저녁의 그 인생이 살아나게 되고 그리고 기뻐하는 아침의 인생으로 바꾸어진다는 것입니다. 그의 노염은 잠깐이요, 파도처럼 휘몰아치는 어떻게 할 길이 없는 검은 파도, 흉흉한 파도, 죽음의 파도가 몰아온다 할지라도 바로 그것은 잠깐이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맺어진 은총은 평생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 모르게 흐르는 눈물이 밤에 기숙하다 할지라도 아침에 오면은 기쁨이 넘쳐나게 되도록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나는 주님이 함께하고 또 곁에 있고 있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 없어요. 모든 것은 바꿔지도록 만들어주고 변화되도록 만들어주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오늘도 자기 백성을 돌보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16절에 보니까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큰 선지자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셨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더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셨다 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과 능력에 대한 고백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항상 우리들을 살피고 싶어서 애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늘 우리들을 능력을 있도록 살려내신다는 것입니다.
상실감으로 슬픔과 절망에서 울부짖던 한 여인에게 다시 살 소망을 주신 주님은 지금도 택하신 연약한 우리 백성들에게 우리들의 소망이 없는 삶의 자리까지 친히 내려오셔서 가까이 다가와서 손을 내밀어서 저와 여러분을 잡아주시고 돌봐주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죽음의 자리에서도 살게 만들어주시고 보호하고 지켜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럼 세 번째로 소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자는 것입니다. 여기 17절에 예수께 대한 이 소문이 온 유대와 사방에 두루 퍼지니라고 그랬습니다. 소문이 온 사방에 퍼졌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명성과 평판이 곳곳마다 알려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왜? 예수님이 행하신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소문이 널리 널리 퍼져나가게 된 것이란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만난 행렬 같은 성도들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손대어 만지신 그 관 같은 문제를 통해서 예수님이 일어나라고 명령하신 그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의 소문이 사방에 퍼져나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요약하면은 관을에서부터 일어난 청년을 주님이 보신 그것도 기적 이적이지만은 그 나인성 과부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청년의 죽음에서 살리는 일도 있고 이 모든 것을 본 사람들이 널리 널리 소문이 퍼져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느냐? 내가 받은 은혜, 내가 받은 축복, 내가 받은 체험, 내가 받은 사랑 모두 다 있는데 입 다물고 가만히 있는 부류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이런 부류에서부터 벗어나서 예수님의 행렬에 같이 따라가야 돼요. 이들도 뭐냐? 두 부류였는, 하나는 나인성 장례 치르러 나인성에서부터 바깥으로 장지로 가는 행렬이었고, 하나는 예수님은 제자들과 여러 무리들을 데리고 나인성으로 들어오는 부류였습니다. 두 행렬이었지만은 나인성 과부의 그 아들을, 청년을 살리고 나니까 이제는 장지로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들의 부류가 뭐냐? 같이 예수님과 나인성으로 같이 들어오게 된 부류로 바꾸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었다면 이제 우리 부류는 뭐냐? 딴 데로 가는 부류가 아니라 이 교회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많은 심령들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고통과 괴로움을 당하는 그들에게 용기와 힘을 주기 위해서 우리의 부류는 하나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행렬이 이제는 두 개가 아니라 하나가 되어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